2024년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준비 및 실행 구조. 12월 3일 오후 늦은 시각 대통령은 긴급 각료회의에서 국회의 입법, 독재 행태를 이유로 비상계엄을 제안받았고 이를 즉각 승인하였다. 국방부 장관 김용현은 이 회의에서 계엄 선포 방안을 건의했으며 대부분의 각료들이 반대하는 가운데도 대통령은 이를 관철시켰다. 비상계엄이 결정되자 육군참모총장인 박안수 대장이 계엄사령관으로 임명되었다. 대통령과 국방장관 간 직접 소통이 이뤄졌고 국가안보실 대통령 비서실의 정책실 관계자들 역시 상황 파악에 나섰지만 정작 행정안전부 장관이나 국무총리는 공식 논의 과정에서 배제된 채 진행됐다. 계엄사령부에는 언론 통제와 검열을 담당할 별도의 보도처 설치가 계획되었으며 전역 예정이던 모든 현역 장병들의 전역이 12월 3일 밤 23시부로 연기되어 병력 예비동원이 사실상 완료되었다. 이와 함께 대통령 직속으로 중앙지휘통제실 합참상황실 내에 계엄지휘본부가 구성되었는데 여기에서 대통령과 국방부 육군참모총장, 정보 사찰 수뇌부가 한 공간에 모여 작전을 논의하였다. 계엄 준비는 대통령 직권으로 국방군을 동원하는 형태로 비밀리에 진행되었으며 대통령은 관련 지시를 내리면서 전통적 계엄 발동 절차 국회 보고 등을 무시하였다. 계엄 포고령과 언론 정당 통제, 군 동원 계획. 12월 3일 오후 22시 27분경 발표된 비상계엄 포고령 제1호에는 계엄사령관 박안수 장군의 이름으로 국회 지방의회와 정당활동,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 금지가 명시되었다. 이 포고령은 또한 자유민주주의 체제 전복 시도를 금지하고 가짜뉴스, 여론조작, 허위 선동을 일체 처벌하도록 규정했으며 특히 모든 언론 출판을 계엄사의 통제하에 둘 것이라고 선언하였다. 사회 혼란을 조장하는 노동파업 파업 시위도 금지 대상이 되었고 현직 의사 전공의를 포함한 의료인 파업 참여자는 48시간 내에 복귀하지 않을 경우 계엄법에 따라 처벌한다는 조항이 담겼다. 반면 체제 전복 행위를 저지르지 않는 일반 국민에게는 일상생활 불편을 최소화하겠다고 선언함으로써 표면상 계엄의 명분을 내란 음모 세력 차단해 두었다. 위반자에 대해서는 영장 없이 체포, 구금, 압수수색이 가능하고 계엄법 제14조의 벌칙을 적용할 것임을 천명했다. 동시에 군사작전을 위한 동원 조치가 실행되었다. 포고가 공표된 23시를 기해 모든 장병의 전역이 연기되었고 특수전사령부 707 특임대대, 10 수특전여단, 수도방위사령부 특임대 등 정예병력이 급파 준비에 들어갔다. 오후 11시 전후로 전차와 헬기가 거리에 진입해 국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등 주요 거점을 포위하였으며 12월 4일 0시경에는 계엄군이 헬기로 국회 옥상에 상륙하고 벽을 파괴해 진입 시도를 하기도 했다. 계엄령 포고 직후 국회 주변에는 육군과 경찰 병력이 동시에 배치되어 국회 진입로가 차단되었다. 이 모든 조치는 대통령 담화문과 계엄사령관 포고령이 밝힌 바와 같이 반국가 세력 척결을 명분으로 이루어졌으나 사실상 야당 언론 활동과 노동권을 광범위하게 억압하는 내용으로 계획되었다. 관계자들의 역할 및 실행행위. 비상계엄 관련 문건과 수사 결과에 따르면 최고 의사결정자는 대통령 자신이었다.
윤 대통령은 계엄령 발언을 위해 충암고 동기인 김용현 국방장관과 긴밀히 협의했으며 김 장관은 12월 3일에 내각회의에서 대통령에게 선포 제안을 한 뒤 포고령의 실제 문안을 작성했다. 대통령이 즉각 발포를 지시하면서 군경 인사들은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움직였다. 김용현 장관은 계엄이 선포된 직후 열린 주요 지휘관 회의에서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항명죄로 처벌될 것이라며 장군들을 압박했다. 이 지시에 따라 박안수 육군참모총장 계엄사령관은 대통령의 위임을 받아 계엄 포고령을 반포하고 특수부대의 국회 진입을 주도했다. 정보 사찰 쪽도 동원됐다. 방첩사령관 여인형 중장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실을 점거할 병력을 투입하고 정보사 요원으로 하여금 선관위 서버를 촬영하게 했다. 이 과정에서 여 사령관은 조지호 경찰청장과 통화의 지원을 요청했으며 조 청장은 이에 K1 기관단총으로 무장한 경찰 기동대를 제공했다. 검찰 조사에 따르면 대통령은 NIS 국정원 1차장 홍장원에게도 전화를 걸어 이번 기회에 잡아들여 싹 정리하라고 지시했다. 홍 차장은 대통령 지시에 따라 민주당 당대표 이재명 등 야당 지도자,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까지 포함한 체포대상 목록을 실무진에 전달했다고 증언했다. 이 밖에도 계엄 발동 후 국가정보원과 국방부의 고위 인사들이 대통령실 회의나 보고, 문건, 최상목 국고실장의 문서 등을 통해 예비비 확보와 국회 예산 동결 지시를 전달받은 사실이 드러났다. 이러한 행동들로 인해 주요 인물들은 사후 수사를 받게 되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은 12월 10일 내란죄로 구속 기소되었고 박안수 장군과 여인형 사령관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됐다. 경찰 쪽에서는 조지호 경찰청장과 김봉식 서울청장 등 고위 간부들이 출국금지 조치되었다. 이들이 국회 포위경비와 서버 침입 등을 지원했다는 혐의로 수사망에 올랐으며 검찰은 이들의 공범 여부를 신속히 확인하고 있다. 반면 대통령은 계엄 해제 결정 이후 국민의 뜻을 수용했다고 밝혔지만 이후 출국금지되었고 조사단은 현재 대통령의 계엄 계획 지시 사실 여부와 위법성을 규명 중이다. 결국 비상계엄 기획과 집행 과정에서 대통령과 국방부 군, 경, 정보기관 간 유기적 비밀스러운 협조가 있었다고 입증된 셈이다. 군 경찰 정보기관 협업체계와 명령체계 변화. 12월 3일 밤부터 4일 새벽까지 군 경찰 정보기관 간의 협업체계는 평소와 다른 형태를 보였다. 우선 계엄 지휘권이 계엄사령관에게 집중되면서 경찰까지도 사실상 군작전의 통제하에 놓였다. 경찰청은 대통령실의 지시로 12월 3일 오후 6시경부터 대기 상태에 들어갔고 계엄 발표 직후인 23시 10분에는 전국 주요 지휘부를 소집하여 각 지구대 파출소장에게 출동 준비를 지시했다. 서울경찰청은 12월 4일 새벽 1시경부터 관내 모든 경찰서에 의로비 상태 최고 경계를 발령했다. 군은 육군참모총장 중심의 계엄사령부를 중심으로 움직였고 여기에 합참 합동참모본부의 지휘통제실이 사용되었다. 합참 내부에는 계엄사 상황실이 별도로 설치되었고 윤 대통령은 이곳에 직접 방문하여 김용현 장관, 박안수 사령관과 함께 작전회의를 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대통령이 평시와 달리 직접 군 통제에 참여한 것으로 비정상적인 명령체계 변화로 평가된다.
또한 군정보 경찰 간에는 상호 지원이 이루어졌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건물 점거 당시 군 방첩부대와 정보부대가 실제 물리적 진입을 담당했고 이를 둘러싼 경계 임무에는 군 특수부대와 경기남부경찰이 함께 배치되었다. 이처럼 군 특수전 요원과 경찰 특공대가 동일 작전에 동원되며 소통했다. 계엄 해제 요구안 투표를 막기 위해 전술헬기가 국회 옥상에 착륙시키는 작전에는 육군 특전사와 수도방위사 병력이 투입되었고 이들을 원격 제어한 명령도 군 경관 협조로 진행되었다. 한편 국회 출입이 통제되자 국회 경비대대장과 경찰 국회의원 경비반장도 계엄군 통제에 동참하였다. 이 모든 과정에서 정상적 군 통수권 체계, 국민의 대표인 국회를 통한 계엄 해제 권한 등과 상충하는 흐름이 나타났다. 계엄 선포 후 3시간 만인 새벽 1시경 국회는 재소집되어 의결로 계엄을 해제했고 대통령은 이에 따라 곧바로 계엄 해제를 발표했다. 6시간 만에 종료된 이 사태는 합법기관의 권한이 실제로 작동했음을 보여준다. 그럼에도 계엄 발동 시간 동안은 군과 경찰정보 조직이 대통령 국방부의 지휘 아래 사실상 단일 사령체계로 움직였기 때문에 복수의 기관이 명령체계를 교차 운용한 점이 뒤늦게 수사로 드러난 특징이다. 이후 경찰과 검찰, 공수처는 합동수사본부를 구성하여 이들 부처 간 협업과 지휘관계의 변칙 여부를 집중 조사 중에 있다. 결과적으로 육군, 경찰, 정보기관이 서로 협조하여 대통령의 계엄령 실행에 동원되었으며 이러한 비정상적인 지휘 명령 흐름이 향후 법적 역사적 논란의 핵심이 될 전망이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